안녕하세요. 세상의 핫한 이슈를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리는 이슈와이슈 채널의 행운파파입니다. 오늘 기쁜 소식이 있어서 다들 아시면 좋을 것 같아 오늘의 이야기 주제를 이것으로 정했습니다. 엘엔지 운반선 아시죠? 천연가스를 실어 나르는 큰 배요. 그런데 그 배가 지금 세계 조선업계의 최고 핫템이 됐어요. 올해 한국 조선소들이 세계 LNG선 수주를 완전히 싹쓸이하고 있답니다. 반면 한때 무섭게 쫓아오던 중국은 올해 수주 빵건이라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오늘은 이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여러분, 지구 반대편 카타르의 사막 한가운데를 떠올려 보세요. 끝없는 모래사막 아래서 매일같이 쏟아져 나오는 천연가스, 이걸 배에 실어 유럽으로 아시아로 보냅니다. 그 배가 바로 엘엔지 운반선입니다. 여기서 인류는 엄청난 기술적 난제에 부딪힙니다. 천연가스를 효율적으로 운반하는 유일한 방법은 영하 백육십삼 도로 올려서 부피를 육백분의 일로 줄이는 것. 그래야만 경제성이 생기는 거죠. 하지만 그 말은 곧 영하 백육십삼 도의 초저온을 완벽하게 유지한 채 수천 킬로미터 대양을 건너는 거대한 바다 위에 보온병을 만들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상상만 해도 막막하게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근데 그 어려운 걸 해낸 게 우리나라 대한민국입니다. 한국의 LNG선 역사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현대중공업이 처음으로 LNG선을 건조하면서 세계 무대에 이름을 알렸죠. 그 이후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이 차례로 뛰어들면서 삼십 년 넘게 기술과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신뢰죠. LNG선은 한 척당 이천억 원 이상, 한번 사고가 나면 천문학적인 손해와 국제 분쟁으로 이어질 수 있어 선주들이 검증된 조선소만 찾게 됩니다. 이 신뢰가 한국의 LNG선의 메카로 만든 핵심이죠. 여러분, 조선업계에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컨테이너선은 싸움터, LNG선은 귀족클럽. 그만큼 고부가 가치이면서 진입장벽이 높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천십팔 년 중국이 처음으로 LNG선을 성공적으로 건조합니다. 이제 한국의 독주도 끝났다는 말이 나오죠. 특히 상하이의 후둥 중화조선소가 카타르, 프랑스 등에서 잇따라 수주를 따내면서 한국을 바짝 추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중국은 가격 경쟁력을 내세워 조금이라도 싼 조건을 제시하며 선주들을 유혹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몇 년 안에 중국이 한국을 제칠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내놨죠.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들어 상황이 역전됩니다. 한국은 발주된 LNG선 육십여 척 중 대부분을 따내고 중국은 올해 단 한 척도 수주하지 못했습니다. 왜 이런 반전이 일어났을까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신뢰의 문제입니다. 삼천오백억짜리 배를 주문하는 선주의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약속한 날짜에 완벽한 품질의 배를 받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 몇 년간 중국이 건조한 일부 엘엔지선에서 품질 문제가 발생하고 납기가 지연되는 사례가 발생하면서 선주들의 신뢰를 잃기 시작했습니다. 엘엔지 운반은 한번 멈추면 수천억의 손실로 이어지는 치킨 게임과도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조금 싸지만 혹시 모를 위험을 감수하느냐, 아니면 조금 비싸도 수십 년간 검증된 한국에 맡기느냐. 글로벌 선주들의 선택은 명확했던 거죠. 신뢰의 차이는 결국 기술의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좀 더 깊게 들어가 볼까요? 엘엔지선 성능을 평가하는 핵심 지표 중 하나가 자연 기화율입니다. 말이 어렵지 내용은 간단합니다. 영하 백육십삼 도를 유지해도 액체인 엘엔지는 자연적으로 계속 기체로 변하면서 소실된다는 거죠. 현재 한국 조선소들은 이 손실률을 영 점 영칠 퍼센트 수준까지 낮췄습니다. 백 중에 영 점 영칠 퍼센트만 날아간다는 뜻이죠. 반면 중국은 아직 영 점 일 퍼센트 초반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영 점 영삼 퍼센트의 작은 차이가 수십 년의 운항 기간을 놓고 보면 어마어마한 금액 차이로 벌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또 정치와 제재 리스크가 있습니다. 미국, 유럽 선주들이 중국 조선소에 발주하면 향후 제재나 보험 문제에 걸릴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그러니 안전하고 확실한 곳에 맡기자는 분위기가 강해질 수밖에 없죠. 가격이 조금 비싸더라도 검증된 한국 조선소를 찾게 되는 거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또 하나의 재미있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바로 줄서기 현상입니다. 한국 조선소의 토크, 즉 배 만드는 공간이 이천이십팔 년, 이천이십구 년까지 꽉 차버렸습니다. 전 세계 선주들이 돈은 얼마든지 줄 테니 제발 배 한 척만 만들어 달라고 줄을 서는 상황인 거죠. 이는 단순히 배를 잘 만드는 것을 넘어 K조선이라는 브랜드가 일종의 명품으로 인정받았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 상황을 명품백 시장에 비유하면 어떨까요? 샤넬, 루이비통 같은 명품 브랜드는 가격이 비싸도 진품이라는 신뢰 때문에 사람들이 계속 사죠. 한국의 엘엔지선이 그런 진품이라면 중국은 아직까지 짝퉁의 이미지가 남아있는 셈입니다. 선주들도 마찬가지죠. 수천억짜리 배를 발주하면서 조금 싼데 덜 믿을 만한 곳보다는 비싸도 확실한 곳을 고를 수밖에 없는 거죠. 여기서 한국의 대표적 성과를 하나 짚고 갈까요? 바로 카타르 초대형 엘엔지선 프로젝트입니다. 카타르가 향후 칠 년간 발주할 엘엔지선이 무려 백 척 이상, 이 중 상당수를 한국이 이미 따냈습니다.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이 장기 슬롯 계약을 맺으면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수주가 꽉 차 있는 상황이죠. 이런 대규모 계약이 한국 조선소 업계의 안정적인 일감을 보장하고 또 신기술 투자 여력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K조선의 이 독주는 과연 언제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물론 마냥 장밋빛 미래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앞으로 삼 년에서 오 년간은 한국의 우위가 계속될 거라고 보면서도 몇 가지 해결해야 할 과제를 지적하고 있거든요. 당장 배를 만들 숙련된 기술자를 구하기 어려운 인력난 문제도 심각하고 선박의 뼈대가 되는 강재 같은 원자재 가격이 계속 오르는 것도 큰 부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위협적인 건 국가적인 지원을 등에 업고 무섭게 추격해오는 중국의 존재입니다. 언젠가는 기술 격차를 꽤 좁혀오겠죠. 하지만 K조선은 이러한 도전에 맞서 이미 저만치 앞서 다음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로 친환경 선박이라는 새로운 시장을 선점해 기술 초격차를 다시 한번 벌리겠다는 겁니다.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의 환경 규제가 점점 더 강화되면서 이젠 전 세계 바다는 엘엔지를 넘어 암모니아, 수소, 메탄올 같은 차세대 연료를 사용하는 배들의 거대한 각축장이 될 테니까요. 그리고 놀랍게도 이 미래 친환경 선박 시장에서도 K조선은 이미 가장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의 메탄올 추진 컨테이너선을 성공적으로 인도한 것이 바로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고요. 차세대 연료인 암모니아와 수소 관련 기술 특허 역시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죠. 엘엔지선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기술력을 다음 세대 친환경 선박에서도 그대로 이어가겠다는 강력한 의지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과연 K조선은 중국의 거센 추격을 뿌리치고 친환경 선박이라는 새로운 무대에서도 초격차를 유지하며 독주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조선업의 이런 선전이 우리 경제 전반에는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